네, 여러분, 호문이라는 계정은 쓸 수도 없다고 하네요. 쓰지 마세요, 삐. 그냥 그래서 호문이로 했습니다. 호문이 클래스 가자. 네, 여러분, 못 쓴대요. 하하, 못 쓴대, 못 쓴대. 뭐 이런. 감사요. 아, 감사띠. 아, 벽속이 버리고, 벽속이 어차피 쓰레기. 어? 아닌가? 그래도 엄청 쓰레기는 아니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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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볼 거야, 안 볼 거야, 안 볼 거야, 안 볼 거야. 구미호랑 불가사리 좋아. 아니, 자, 아까부터 자꾸 뭔 설명충들이야. 닙. 아니, 알겠어요. 저기 알겠으니까 이제, 오! 감사합니다, 아저씨. 링. 아저씨야. 죄송합니다, 형님. 오, 어? 밉. 좋은 거 맞냐? 얼팀이 하나는 줘야죠. 저 아저씨. 립. 오! 오! 역시 킹 갓 울트라 신비 아파트 뭘 주실 건가요? 아저씨 띵. 그만 아저씨라 그러세요. 아저씨야 이 자식아. 딥. 니 아저씨지. 죄송합니다. 야, 딥. 내가 약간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 막 만만해 보여? 어, 드래곤 개꿀. 딥. 드래곤이요? 아, 맞다. 케르베로스구나. 켈베를 나 왜 드래곤이라 부르냐? 이 아저씨 선너 딥. 요즘 고스토어 원래 보상 같은 거 잠깐 주나요? 이 뭔? 이 끝이야? 레전드시네 우리 아저씨. 아저씨. 저 아저씨. 나 이렇게 이러면 나 홍보 안 해줘. 밉. 죄송하고요. 아니, 알겠어요. 얼캠이 있으니까 해야지. 응, 끄죠. 뭐야? 띠. 선택형이라며. 왜 이거밖에 생각이 안 돼? 야, 근데 전설 두 개 잡았냐? 띠. 똥게임이네. 아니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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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어? 역시 형님, 형님 믿고 있었습니다. 에이, 형님, 왜 이러실까. 형님, 우리 내가 안마도 해드릴게. 취소하겠습니다. 띠. 아니, 진짜. <laughs> 아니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, 형님?
형님, 이건 좀 가자 호문아. 너의 빡빡빡빡 머리를 보여줘. 호문이 방패. 그렇지. 이런 거. 데빌 크라운. 좋은데? 호문아, 너를 위한 거야. 이 계정은 니를 만렙 기준으로 찍을 거야. 호문이 만렙 찍으면 또 호문클로스 삼총사도 만렙 찍어야 되고 할 게 많네. 이 레벨을 달성 축하합니다. 패키지까지 있냐? 저 아저씨들. 이 아저씨들 홍보를 제대로 해주게 되고. 어, 상렙. 음, 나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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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. 십 렙, 십일 렙. 돈 다 털렸네. 띵. 바로 바꿔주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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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업 해주시고, 간단한 중, Eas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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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칠 렙까지 업그레이드. 시온, 맞다이 까자, 이 자식들아. 립. 이거를 한 번에 다 올릴 순 없음. 꼭 이렇게 해야 돼? 아니, 진짜. 얘들 칠 렙이 끝인가? 아닌데? 십 렙까지 가자. 아이, 그래, 알겠으니까 십 렙까지만 가자. 아, 그래. 아, 까비. 얘는 육, 육 코스트야, 이게? 일단 가로. 이 데미지 엄청 약해 보이고. 일단은 가자. 이렇게 이 조합이다. 호문이를 위한 조합. 호문이 혼자 십이 렙 찍네. 이거 끼워줍시다. 이거 끼워줍시다. 아니, 끝이야 이게? 띵. 이거 우리 형님 다시 껴. 나도 이게 어딜 가면 형님 걸 뺏어? 응? 저 저기요? 이 새끼가 어딜, 어? 어딜 선 넘네. 띠. 지팡이 하나 있죠? 에메랄드. 어, 에메랄드 크라운까지. 야스. 역시 어둠의 왕. 그리고 네가 낄만한 거는 이거야. 선납 밉. 미안해. 응? 선 넘네. 아, 솔직히 봐봐. 잉어 공격력 더럽게 안 좋아. 이겁니다. 립.
아닌가? 드래곤을 한번 딱 쓸어줘. 아, 드래곤이래 자꾸. 케르베로스를 자꾸 드래곤이래요. 이게 막 신비 아파트라니. Ultimate 키클라 이거밖에 못 줘요? 선 넘네. 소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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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. 소환 딱대 소환. 소환은 많이 주겠지. 설마 소환을 많이 안 주는. 에이, 에이, 형님. 에이, 왜 이러실까? 픽업이세요? 그러면 저는 어차피 호문이가 기준이기 때문에 이 친구 할게요. 저장. 아이씨, 그럼 얘하고 음, 제가 원래 욕심이 좀 많이 없는데 무, 물음표? 이거 하고, 어? 띠 이거 할게요. 선언네. 이 아저씨 봐라. 띠 고객님이세요? 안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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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사렙 달달하고. 응? 뉴비 퀘스트. 오, 개꿀? 세 개나 주시네. 아, 형님, 내놓으시죠. 어, 마녀? 마녀 선 넘는데. 어허, 여기서 만약 ultimate이 나와준다면 난 진짜, 아, ultimate 같은 유아임을 좀, 띵. 유아임이라고 뱀파이어가 있거든요, 뱀파이어. 근데 나중에, 아이, 스포하면 안 되겠다. 띠. 아니, 진짜. 내가 근데 확인 안 해보는 건 서포터, 서포터. 캐주얼 배틀부터 있네. 자, 호문아, 맞다이 까러 가자. 너 그 클래스를 보여줘. 아, 이거 해야 되는 거였구나. 나 뭐하고 있었냐? 아, 하나 주세요. 저 아저씨, 예. 어, 우리 신비 아저씨. 신비 아저씨 아니? 아, 할아버지시구나. 나이가, 띵. 이미 우리, 우리 나이는 넘었죠. 개꿀인데? 감사합니다, 아랑어. 감사합니다, 아랑어. 아, 잠깐만. 이건 좀, 아, 그렇지. 이건, 오, 왕관이 나왔는데, 이 뭐냐? 이거는 그 친구한테 껴줄게요. 솔직히 나는 많은 건 안 말해. 너한테 이거 줄게. 됐지? 아니, 너도 왕이잖아. 심영아. 응? 띠.